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아침에 먹은 땅콩잼이 이상해.
목이 간지러워서 거울 봤더니 어머, 목이 부어 있잖아.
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아침에 본 고양이가 너무 이상해.
눈이 간지러워서 거울 봤더니 눈이 너무 빨개졌잖아. R, 레르기 R, 레르기 R, 레르기 R, R, 레르기 R, 레르기 R, 레르기 R.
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건조한 바람이 나를 감싸네.
망했다 직감하고 발걷었더니 너무 울긋불긋하잖아.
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내 발이 너무나도 간지럽잖아.
아 그래, 우리 엄마 아토피잖아. 유전 때문에 그런 걸걸.
아, 특히 한번 입냄새 피해야 해.
아, 두피가 심 환경오양을 치료해.
R, 레르기 R, 아토피 R, 레르기 E E E. 하, 하. 하. 하, 하. 여러분, 아토피 알레르기 예방하는 방법을 다 같이 알아봅시다.
먼저 알레르기를 알아봅시다.
알레르기는 자기 몸에 안 맞는 음식을 섭취했을 때 등 생기는 병인데요.
그럼 알레르기를 어떻게 예방해야 할까요?
스텝 1. 먼저 가까운 병원이나 전문 병원을 방문해 알레르기 검사를 받은 후 그 알레르기 질병이 원인이 된 생물이나 동물, 음식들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.
그리고 만약을 대비해 알레르기 약을 항시 구비해놓는 게 좋겠죠?
그럼 이제 아토피를 예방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.
아토피의 원인은 잘 알려져 있지 않은데요. 하지만 주로 피부 장벽이 무너져서 아토피가 생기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.
그럼 이제 예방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스텝 1. 씻고 난 후는 물론 핸드크림이나 로션을 자주 구비해 놓으셔서 피부 보습을 해주세요.
스텝 2. 아토피가 심한 경우 병원 가서 약물 치료하면 좋아요.
우리 모두 실천합시다. 안녕.